김재규, 그는 11.6 사건의 주범으로 청와대 궁정동 안가에서 박정희 대통령을 권총으로 살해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영상은 그가 어떠한 인생을 살아왔으며 자신이 모시던 대통령을 살해한 경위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김재규는 1926년 경상북도 선산군에서 3남 5녀 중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김영철은 일찍부터 일본으로 건너가 공장에서 일을 했으며 그곳에서 능력을 인정받아 관리직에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 일본에서 돈을 번 그는 고향으로 돌아와 정미소를 운영했는데 사업이 상당히 번창해 제법 많은 재산을 모았으며 지역사회에 기부활동도 활발히 해 지역 국민들의 존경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김재규는 유복한 가정에서 별다른 어려움 없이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김재규는 정리정돈을 잘하는 성격이었으며 주변 친구들에게 다정다감하게 대해 언제나 골목대장 노릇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김재규에게는 큰 고민거리가 있었는데 그것은 학교 성적이 별로 좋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반에서 중간 정도의 성적이었기 때문에 당시 상위 10%만 갈 수 있는 중학교에 들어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김재규의 아버지는 그를 일본 동경에 있는 무선전신학교에 유학을 보내게 되었는데 그곳에서도 성적은 그리 좋지 못했으며 여기에다 일본 학생과 싸우는 일까지 벌어져 결국 2년 만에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1941년 김재규는 경북 안동에 있는 농림학교에 다시 입학을 시도하게 되는데 높은 경쟁률로 인해 합격하지 못하고 있는 사이 그의 아버지가 특별히 청탁을 해서 간신히 입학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농림학교에서도 그의 성적은 좋지 못해 줄곧 하위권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1943년 아직 학생이었던 그는 일본군 특별 간부 후보생에 선발되어 군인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소위로 임관한 그는 가미가제 특공대로 유명한 일본군 제52 비행사단에 배속되었지만 6개월 후 전쟁이 끝나게 되면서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고향에 돌아온 그는 김천중학교에서 잠시 교사 생활을 하다가 1946년 조선경비사관학교에 입교하게 됩니다. 이곳 사관학교에서 그는 운명적인 인물과 만나게 되는데 그가 바로 박정희였습니다.
박정희는 김재규보다 9살이나 많았지만 사관학교에서는 같은 기수의 동기였으며 고향도 같았습니다. 평소 정리정돈을 잘해 군대 생활이 체질에 맞았던 그는 동기생 196명 중 14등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참고로 박정희의 졸업 성적은 3등이었습니다. 다시 장교가 된 그는 대전에 있는 제2연대로 배속되었는데 그곳에서 그는 잠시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당시 그의 상관이었던 제2연대장 김종석이 사실은 공산주의자였는데 그가 김재규에게 접근해 포섭을 하려 했던 것입니다. 김재규가 그의 포섭을 거부하자 연대장은 자신의 신분이 노출된 것에 대해 불안해했고 결국 김재규가 미군 장교와 충돌이 있었다는 이유를 들어 그의 군복을 벗게 했습니다. 이렇게 그는 군인이 된 지 1년도 안 되어 다시 민간인이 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고향으로 내려와 대륜고등학교에서 체육교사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김종석이 공산주의자로 체포되면서 2년 만에 다시 군대로 복직할 수 있었습니다. 또다시 군인이 된 그는 1950년 제25연대 정보주임으로 근무하다가 안동지구 공비토벌 작전에서 공을 세워 충무무공훈장을 받기도 했고 6.25 전쟁 때는 제22연대 2대대장직을 맡기도 했습니다. 그는 의정부와 대구, 영덕, 포항 등에서 치열한 전투를 치렀으며 인천 상륙작전 이후 북진 시에는 함경남도까지 진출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그는 5사단 36연대장, 3사단 부사단장, 육군대학 부총장 등을 거치게 되는데 그 사이 박정희와의 인연을 살펴보면 1951년 9사단에서 함께 근무한 적이 있었고 1954년에는 5사단에서 사단장과 연대장으로 인연을 맺기도 했습니다. 1961년 김재규가 국방부 총무과장직을 맡고 있을 당시 5.16 쿠데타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 김재규는 쿠데타에 전혀 개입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역사가들은 박정희와 김재규가 비록 육사 동기이기는 하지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며 쿠데타를 함께 모의할 정도로 그렇게 친한 사이는 아니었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쿠데타에 성공한 박정희 의장은 김재규를 호남 비료의 사장으로 임명했습니다. 당시 나주에 위치한 호남 비료 공장은 건설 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었는데 공사 진척이 지지부진해지면서 공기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실정이었습니다. 군인 신분으로 사장이 된 김재규는 인부들의 작업 시간을 대폭 늘리고 군대식으로 강하게 압박을 가해 결국 기한 내에 공장을 완공시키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26개월 동안의 호남비료 사장직을 마친 김재규는 1963년 보병 제6사단장으로 발령받게 되었습니다. 당시 6사단은 서울 근교에 위치한 주요 부대로 박정희 대통령이 이렇게 중요한 사단에 김재규를 배치한 것으로 보아 이 무렵부터 두 사람의 관계가 매우 가까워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1964년 한일회담이 진행되자 야당 인사들과 학생들은 이것이 굴욕적인 대일 외교라며 격렬한 시위를 벌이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김재규가 지휘하는 6사단은 서울로 진입해 주요 길목에 바리케이트를 설치하고 시위대의 통행을 차단했습니다. 이 시절 한 일화에 따르면 박정희 대통령이 청평 부근에 지방 시찰을 나갔다가 행사가 모두 끝난 후 갑자기 김재규가 있는 6사단을 방문하길 원했다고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과 김재규는 이렇게 사단장 숙소에서 함께 저녁 만찬을 즐기기도 했습니다. 1966년 김재규는 소장으로 진급함과 동시에 제6강구 사령관으로 임명되었는데 이곳은 우리나라 후방 지역의 군수 및 각종 지원을 총체적으로 관리하는 주요 요직이었습니다. 1968년 북한의 무장공비 31명이 청와대를 습격하는 김신조 사건이 발생하자 박정희 대통령은 김재규를 방첩부대장으로 임명했습니다. 방첩부대는 각종 정보를 수집하고 국내에 침투한 간첩을 검거하는 대공부서로 당시 중앙정보부와 함께 막강한 권력을 발휘하는 곳이었습니다. 김재규는 김신조 사건으로 실추된 방첩부대의 이미지를 쇄신하기 위해 부대 명칭을 보안사령부로 개칭했습니다. 김재규가 지휘하는 보안사령부는 수많은 간첩을 검거하며 다시 예전의 위세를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계속 탄탄대로만을 걸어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당시 권력구도는 중앙정보부장 이후락, 청와대 경호실장 박종규, 수도경비사령관 윤필용, 보안사령관 김재규 이렇게 4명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이 중에서 윤필용과 김재규는 경쟁관계에 있는 사이였습니다. 어느 날 수경사 내의 보안부대가 윤필용의 전화기를 도청하고 있었는데 이러한 분위기를 파악한 윤필용이 헌병대를 동원해 보안부대를 폐쇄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알력 싸움에서 밀려난 김재규는 보안사령관에서 물러나야 했습니다. 핵심 부서에서 밀려난 김재규는 산군단장으로 발령받게 되었고 1973년 25년 동안의 군 생활을 마치고 전역하게 되었습니다. 전역 당시 김재규는 대장 계급인 별 4개를 달고 육군참모총장이 되지 못한 것을 매우 안타까워했다고 합니다.
군에서 전역한 김재규는 1973년 유신정우회의 국회의원으로 추천되었습니다. 유신정우회는 유신헌법에 의거 대통령이 국회의원의 3분의 1을 지명해 선출되는 것이었으며 이에 따라 유정회 의원들의 의정활동은 친정부적인 성향을 띠고 있었습니다. 9개월 동안의 국회의원 활동 이후 그는 박정희 대통령으로부터 중앙정보부 차장직을 제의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는 김재규에게 매우 굴욕적으로 여겨졌습니다. 당시 중앙정보부장은 신직수였는데 그는 과거 김재규의 부하였던 자로 김재규가 대령으로 5사단 참모장으로 있을 때 신직수는 소령 계급으로 법무장교였습니다. 하지만 김재규는 박정희 대통령의 제안을 거부하기 어려웠으며 특히 육영수 여사의 간곡한 부탁이 있어 하는 수 없이 이 자리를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1974년 중앙정보부 차장직을 9개월 동안 수행한 그는 전격적으로 건설부 장관에 발탁되었습니다. 사실 그가 건설부 장관에 임명된 데에는 과거 5사단 참모장 시절 박정희 사단장과의 일화 때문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당시 박정희 사단장은 김재규에게 하사관 학교를 지으라고 명령했는데 한겨울에 날씨가 추워 흙이 얼어붙었기 때문에 공사를 진행하는데 애로사항이 많았습니다. 이때 김재규는 황소 한 마리를 병사들에게 내어주며 사기를 진작시켰고 숯불을 이용해 흙이 얼지 않도록 조치하는 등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어 건물을 완공시켰던 것입니다. 또한 호남비료 사장 시절 공기내로 공장을 완성시킨 것도 그를 건설부 장관으로 임명하는 데 작용했을 것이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그가 장관으로 임명되던 시절에는 중동발 오일 쇼크로 인해 우리나라 경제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그는 이 어려움을 중동 건설 수출로 돌파하려 했습니다. 당시 건설회사들을 중동으로 진출시키기 위해선 국내 은행의 지급 보증이 있어야 했는데 많은 국무위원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김재규는 끝내 이 문제를 관철시켰습니다. 결국 1974년 6,900만 달러에 불과했던 중동 건설 수출은 그가 재임하던 시기 무려 8억 5천만 달러로 증가했습니다. 1976년 12월 김재규는 제8대 중앙정보부장으로 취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정보부장이 된 시기에 우리나라 상황은 그리 좋지 못했습니다. 과거 중앙정보부장이었던 김형욱이 미국으로 망명해 박정희 정부를 비판하고 있었고 국내에서는 유신체제에 반대하는 여러 사회단체의 시위가 계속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 그는 혼란에 빠진 정국을 안정시키기 위해 반체제 인사들에 대한 강경 진압을 지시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유화적인 입장을 취하는 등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그가 재임하던 시절 당연하게 여겨졌던 고문이 줄어들었고 상당수의 인사들이 교도소에서 석방되었습니다. 김수환 추기경은 김재규 부장에 대해 이렇게 진술했습니다. 김재규는 매우 예의가 있었고 겸손했다. 그는 구속된 신부들을 석방했으며 나에게는 긴급조치를 해제해달라는 건의를 대통령에게 하도록 부탁하기도 했다. 김재규는 업무 처리에 있어서 박정희 대통령을 만족시키지 못했습니다. 1978년 치러진 국회의원 선거에서 야당의 득표율이 우세하게 나왔고 신민당 전당대회에선 김영삼이 총재로 당선되어 대통령의 심기를 불편하게 했던 것입니다. 김재규가 이렇게 무능한 모습을 보이자 상대적으로 차지철 경호실장이 부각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차지철은 김재규보다 8살이나 어렸고 위관급 장교 출신이었기 때문에 김재규에게 함부로 할 수 없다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차지철은 공개적인 자리에서 김재규를 비판하기도 했고 경호실장이라는 직위를 이용해 김재규와 대통령의 만남을 차단하기까지 했습니다. 결국에는 김재규를 중앙정보부장에서 경질하고 그 자리에 차지철을 임명한다는 소문까지 나돌기 시작합니다. 1979년 공화당이 김영삼을 국회의원에서 제명하자 부산과 마산에서 대규모 시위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을 중심으로 한 시위대는 반독재 구호를 외치며 경찰차에 불을 지르고 관공서를 공격하는 등 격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때 부산으로 내려가 현장을 시찰한 김재규는 대통령에게 상황의 심각성을 보고했지만 옆에 있던 차지철의 강경 발언으로 자신의 의견을 관철시키지 못했습니다. 사실 김재규를 지켜본 사람들은 그가 자존심 상하는 것을 참지 못하는 성격이라고 진술했습니다. 과거 군인 시절 김재규가 당시 육군 참모총장인 송요찬 장군 앞에서 브리핑을 한 적이 있었는데 브리핑 내용에 대해 야단을 맞자 그는 송요찬 장군에게 크게 욕설을 내뱉으며 문을 박차고 나갔다. 겉으로는 온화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한번 흥분을 하면 앞뒤 분간을 하지 못하고 날뛰었다. 피의자를 신문하는 과정에서 상대방이 제대로 답을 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권총을 뽑아 겨누기도 했다. 그는 정의감이 있었지만 분노 조절 장애도 있었다.
1979년 10월 26일 김재규는 박정희 대통령과 차지철 경호실장에게 권총을 발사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미리 약속해놓은 정승화 육군 참모총장과 함께 육군본부로가 비상계엄을 선포하려 했지만 사건의 전말이 확인되면서 헌병에게 체포되고 말았습니다. 이후 합동수사본부에 의해 조사를 받은 김재규는 그의 지시를 따른 중앙정보부 요원들과 함께 내란 목적 살인죄로 기소되었습니다. 한편 재야단체에서는 그를 변호하기 위해 28명의 변호인단을 구성했습니다. 재판이 막바지에 이르자 김재규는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최후 진술을 했습니다. 나의 행위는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하기 위한 혁명이다. 11.6으로 긴급조치 9호가 해제되었으니 나의 혁명은 성공한 것이다. 따라서 내가 내란죄로 심판받는 것은 옳지 않다. 지금 우리나라는 매우 위태로운 상황이다. 그래서 내가 자유민주주의를 출발시키는데 역할을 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나의 부하들은 내 지시를 따른 죄밖에 없으니 극형은 면해주기 바란다. 하지만 재판부는 그에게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김재규의 변호인단은 대법원에 상고했지만 이것이 기각되면서 사형은 확정되었습니다. 1980년 5월 24일 서대문 구치소에서 김재규에 대한 교수형이 집행되었고 그의 지시에 따라 11.6에 가담했던 부하들에 대한 사형도 1시간 간격으로 연이어 집행되었습니다. 김재규, 그가 박정희 대통령을 살해한 것이 우발적이었는지 아니면 사전에 계획된 행위였는지는 아직도 논란이 많습니다. 일부 단체에서는 11.6이 독재 정권을 종식시키기 위한 거사였으며 이러한 이유로 김재규의 명예는 다시 회복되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